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두이노 공기청정기 만들기를 빠른 시간 안에 조립할 수 있도록 이 동영상을 보고 같이 따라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먼저 일단 이제 선생님이 준 여러가지 재료들이 있을 텐데 이렇게 먼저 펼쳐놓고 같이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이렇게 아두이노 우노 보드를 준비를 해서 먼저 아두이노를 이렇게 선생님처럼 연결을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한쪽 끝을 이제 컴퓨터에 연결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연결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아두이노 프로그래밍을 하면 되는데, 학교 컴퓨터는 이제 보는 것처럼 유에스비를 가운데 유에스비에 꼭 꼽아주세요. 다른 데 꼽지 말고 가운데에 꼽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제 꼽고 나면 이제 마우스 오른쪽을 버튼을 이제 화면 오른쪽 끝에 보면 씨에스라고 하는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파란 색깔 씨에스라고 아이콘이 있거나 아니면 가려져 있으면 여기 꺽쇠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를 누르면 씨에스라고 하는 아이콘이 나올 거고, 걔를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은 포트 검색이라고 하는 게 나올 거고, 그 나오는 포트가 여러분들의 지금 아두이노와 컴퓨터와 연결되어 있는 포트다 라고 인식하고 있으면 돼요. 이 포트는 계속적으로 바뀔 수 있으니까 포트 혹시 아두이노를 업로드하다가 오류가 생기면 이제 그때마다 툴에서 아, 이렇게 해서 어, 오른쪽을 눌러서 포트를 새로 검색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포트가 검색되면 툴에서 포트를 통해서 이렇게 먼저 확인된 포트를 선택을 해주면 돼요. 확인된 포트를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는 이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면은 uploading, 업로드 완료 이렇게 뜨게 되면 일단 먼저 포트가 제대로 설치가 되어 있구나 라고 인식을 하면 돼요. 먼저 일단 같이 이렇게 찾아보면 툴의 포트에 포트 사 번 이렇게 선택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하고 나서 바로 같이 조립을 먼저 해볼 건데, 먼저 보이는 것처럼 이제 breadboard라고 하는 걸 먼저 이해를 해야 될 거예요. breadboard는 이렇게 생겼고, 친구들한테도 한 개씩 나눠져 있을 텐데, 보면 이렇게 생겨 있는 이제 가운데 구멍이 뽕뽕뽕 많이 나와 있는 게 breadboard고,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한쪽에 선에 꼽으면 나머지 네 개가 다 같이 연결이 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얘를 뒤에를 떼보면 이제 보이는 것처럼 전선이 다섯 개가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전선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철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얘를 한쪽에 꼽으면 나머지 쪽이 다 연결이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그래서 먼저 일단 아두이노의 오브이, 오브이랑 지엔디를 그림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한쪽 끝을 플러스는 오브이를 한쪽 끝, 그리고 다음 줄은 지엔디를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자, 같이 여기서 연결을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우리가 아까 보이는 것처럼 선을 두 개를 떼서 선의 색깔은 상관이 없이 두 개를 떼면 돼요. 두 개를 떼서 오브이랑 지엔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그림처럼 오브이랑 지엔디를 각각 연결할게요. 오브이랑 지엔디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쪽 끝에 부분을, 가장 끝에 있는 부분을 오브이, 그 다음 줄을 지엔디에 이렇게 연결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바로 알지비 엘시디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엘시디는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V는 아까 브레드보드에 연결한 오브이에 연결을 해주고 나머지 선들을 R을 칠, B는 팔, G는 구 번 이렇게 연결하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그림에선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R, V, R, B, G가 보이는 걸 확인을 해서 V는 오브이, 자, 여기 연결해주고, 그리고 B, R, B, G는 순서대로 칠, 팔, 구에 이렇게 연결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칠, 팔, 구에 연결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자, 다음으로 여기 있는 작은 디스플레이를 연결을 해볼 거예요. 자, 선생님 이 그림처럼 이제 먼저 오엘이디를 꺼내서 이제 연결하면 되는데, 여기 그림이랑 조금 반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엔디 우리는 이 글자 그대로 연결해 주면 돼요. 첫 번째 이제 엘시디 화면을 보면 지금 보면 지엔디, 브이씨씨, 에스씨엘, 에스디에이 이런 순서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엔디는 제일 위에 있는 지엔디는 breadboard 지엔디 연결하면 되고, 여기 그림상이랑 좀 반대로 되어 있다 보죠. 그래서 지엔디랑 브이씨씨는 반대로, 여기 이제 글자 적혀있는 대로 지엔디는 지엔디 쪽, 그리고 두 번째 브이씨씨는 이제 breadboard의 첫 번째 브이씨씨 쪽 연결해주고, 그리고 에스씨엘은 이제 여기서 아두이노에 직접적으로 아두이노의 에이 오 번 이렇게 연결해주고, 에스디에이는 에이 사 번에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 선이, 여기 그림상 선이 좀 잘못되어 있는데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 에스씨엘, 에스디에이를 이렇게 에이 오 번, 에이 사 번에 이렇게 연결을 각각 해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먼저 같이 한번 여기 스케치를 눌러서 스케치에 라이브러리 포함하기, 그래서 라이브러리 관리에 가서 이제 라이브러리 매니저라고 하는 게 이렇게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뜰 거예요. 좀 기다리고 나면 뜰 거고, 그러면 거기서 이제 Adafruit 한 칸 띄우고 지에프엑스라고 검색을 해서 이제 검색을 하다 보면은 이제 거의 제일 위에서 두 번째 줄, 제일 위에서 두 번째 줄 이렇게 스크롤을 올려서 봐주세요. 스크롤 올려서 제일 위에서 두 번째 줄 정도에 보면 Adafruit 지에프엑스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라이브러리가 보일 거예요. 자, 선생님 같이 한번 볼게요. 제일 위에 보면 두 번째 줄에 지에프엑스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게 있고, 여기서 설치라고 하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 설치가 되어 있어서 installed라고 되어 있고, 자, 설치가 되어, 설치하기 누르면 install all이라고 하는 이제 버튼의 중간에 물어볼 건데, 물을 때는 install all을 클릭해주면 이제 첫 번째 라이브러리가 설치가 됐어요. 두 번째는 이제 똑같이 여기 라이브러리 매니저에 이번에는 에스에스디 일삼공육이라고 검색을 해서 에스에스디 일삼공육을 검색해서 똑같이 설치를 해주세요. 얘는 설치 버튼만 누르면 설치가 되니까 이렇게 설치를 해서 라이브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위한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릴레이 스위치와 팬 모터를 연결을 해서 이제 이 팬 모터가 이제 동작이 되게끔 그렇게 연결할 거예요. 먼저 일단 릴레이 스위치로 우리가 이제 팬 모터가 꺼지고 켜지게끔 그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먼저 이제 릴레이 스위치에 보면 한쪽 끝에는 선생님이 보이는 것처럼 릴레이 스위치 보면은 한쪽 끝에 선생님이 이렇게 이제 선을 두 개를 떼놓은 게 있고, 나머지에 핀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 핀 세 개 쪽을 먼저 같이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핀 세 개 쪽을 우리가 세 개 선을 이렇게 연결해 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고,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브레드보드의 두 번째 줄 지엔디 쪽에 연결하고, 이제 두 번째 플러스는 오브에 연결한 브레드보드 첫 번째 줄에 연결하고, S는 우리가 아두이노에 직접적으로 바로 연결해서 이 번에다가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선생님처럼 이제 이렇게 이제 breadboard에 연결하고, 그래서 이 번 여기에 이렇게 연결해주세요. 연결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번이 좀 더 헷갈릴 수 있는데 같이 이제 잘 보고 따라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연결하고 나면 이제 이 커다란 팬에 이제 연결을 해서 우리가 조립을 해야 되는데, 이 커다란 팬에는 이렇게 세 가지 선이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두 선, 이제 보면 검은 색깔이랑 빨간 색깔만 쓸 거예요. 그래서 검은색, 빨간색 선을 우리가 이제 침이 두 개 나와 있는 거를 꺼내서, 네, 침이 두 개 나와 있는 거 꺼내서 이제 각각 연결하도록 할게요. 선생님처럼 여기에 있는 선에 연결되어 있는 것 중에서 세 가지 선 중에서 빨간색, 검은색만 쓸 거예요. 빨간색, 검은색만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빨간색, 검은색 연결하고 나머지 파란색은 쓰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연결한 상태에서 뒤에 검은 색깔 쪽, 검은 색깔 쪽을 우리가 이제 연결할 건데, 그 전에 아두이노에서 보면 브이인과 지엔디라고 하는 핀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지엔디와 브이인을 먼저 연결해 줄 건데, 한쪽 끝에는 우리가 오브이랑 지엔디랑 연결했고, 나머지 한쪽 끝에는 이렇게 브이인과 지엔디를 연결해 주세요. 자, 그래서 아두이노에서 브이인과 지엔디를 이렇게 각각 연결해서 한쪽 반대쪽 끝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주고 나면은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먼저 팬을 이제 연결을 시켜서 이제 돌아가게끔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보면 검은 색깔 지엔디는 바로 여기서 우리가 breadboard에 연결했던 지엔디랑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지엔디랑 연결을 해주세요. 검은 색깔 쪽은 바로 지엔디랑 연결해주고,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아두이노에서 그 릴레이 스위치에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 한쪽이랑 한쪽을 사이에 연결을 해서 얘가 릴레이 스위치가 되도록 할 거예요. 이 컴이라고 되어 있는 쪽을, 가운데 있는 컴이라고 되어 있는 쪽을 여기서 breadboard의 브이인 쪽에 연결해주고, 이렇게 연결해주고, 그리고 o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꼽아야겠네요. 아까 선생님이 두 선을 꼽으라고 했는데, 여기 플러스 빨간 색깔 선에 연결되어 있는 점프선을 빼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플러스 지엔디 쪽 한쪽만 남겨주고, 이제 나머지 한쪽을 이제 릴레이 스위치에서 나온 이걸로 빼기 쪽을 꼽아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이 그림대로, 그림대로 한쪽은 breadboard에 바로 꼽고 한쪽은 릴레이 스위치가 이렇게 on에서 연결되고 컴을 통해서 breadboard 쪽에 연결되게끔 이렇게 구성하면 팬 쪽은 연결이 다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헷갈리면은 이 그림을 보고 하나씩 따라해 보면 돼요. 먼저 팬을 이제 breadboard에 연결하고, 그리고 릴레이 스위치의 컴 쪽을, 컴 쪽을 breadboard에 연결하고 나머지 on 쪽을 팬에다가 연결한다. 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하면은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세먼지 센서를 이제 연결할 거예요. 미세먼지 센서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제 지금 총 네 가지 선이 필요한데 이제 순서대로 선생님 같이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한쪽이 약간 잘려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원래 다섯 개의 다리인데 잘려 있는 쪽, 그 잘려 있는 쪽 옆에 부분을 우리가 일 번이라고 보고, 그 다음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순서대로 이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 이, 삼, 사를 순서대로 본다고 하면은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자, 이렇게 잘려 있는 쪽이 잘려 있는 쪽에서 옆에 있는 쪽을 일 번, 이, 삼, 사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먼저 이렇게 선생님처럼 잘려 있는 쪽을 이렇게 둬서 이렇게 꼽아주세요. 자, 그래서 잘려 있는 쪽을 우리가 일 번은 지엔디, 이 번은 오브이에 돼 있는 breadboard 이렇게 똑같이 연결을 해주세요. 삼, 사 번을 우리가 이제 헷갈리지 않게 삼 번은 아두이노의 직접적으로 십 번에다 연결해주고, 그리고 사 번을 에이 제로에다가 꼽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연결해서 아두이노의 연결을 breadboard랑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제 미세먼지 필터 센서까지 이제 그 연결하고 나면은 먼저 우리가 아두이노 컴플리트 코드라고 선생님이 준 거를 먼저 연결을 해서 이제 아두이노 코드를 먼저 업로드를 다 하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여기서 컴플리트 코드라고 하는 게 이렇게 있는데 이게 어디 있냐면 아두이노 선생님이 준 컴플리트 코드 폴더에 보면 이렇게 complete code, air sensor 뭐 여러가지 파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complete code underbar code, complete underbar code 점 ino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선생님처럼 열어주세요. 열어주고 나서 마지막으로 툴에서 포트를 한번 확인하고 확인하고 이제 바로 업로드를 해주세요. 중간에 이제 라이브러리가 설치가 안 돼 있으면 오류가 나면서 이제 그렇게 돼 있을 텐데, 그러면 앞서 봤던 오엘이디 라이브러리 설치하기를 다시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업로드 완료라고 하는 이제 글귀가 뜨면서 일단은 업로드가 완료됐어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선생님이 같이 전체를 같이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조립하는 핵심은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이 네모 공간에 웬만한 걸 다 넣고, 그리고 미세먼지 센서만 이렇게 밖으로 빼내고, 그리고 이 선만 이제 이 공기청정기 필터 구멍 가운데다가 이제 통과시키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보면 돼요. 그냥 같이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떻게 조립을 할 거냐면 공기청정기 필터와 각종 이제 준비물들이 재료가 준비되어 있고, 먼저 일단 아두이노에 더 이상 코드 넣을 필요는 없으니까 이 파란색 선은 이제 제거를 해서 빼도록 할게요. 자, 빼서 이제 아두이노를 분리를 해주고, 먼저 아두이노에 이제 이 네모판에다가 아두이노를 다 넣을 거예요. 먼저 오엘이디가 사실은 이제 밖에 이제 이렇게 화면에다 보여야 되니까 오엘이디를 먼저 이렇게 가장 끝에 넣어주세요. 가장 끝에 넣어주고 나머지 부분들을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총 세 가지가 밖으로 튀어나온 상태로 만들면 되겠다, 그죠? 엘이디, 그리고 공기청정기 팬, 미세먼지 센서, 이 세 가지를 밖으로 빼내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선생님이 좀 파란 색깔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 뽑은 이제 고정 이제 뚜껑이 있는데, 여기다가 먼저 하나씩 꼽아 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면 알겠지만 가운데 구멍에다가 우리가 이제 얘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딱 뚫게끔 만들 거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구멍이 두 개 있을 거예요. 구멍이 여기 한 개, 조금 파진 데가 있는데, 얘는 뭐냐면 여기가 아두이노를 이렇게 꼽았을 때 아두이노가 이렇게 나오면 돼요. 아두이노를 이렇게 고정시키기 위해서 나온 구멍이에요. 여기 구멍이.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먼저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먼저 오엘이디를 이제 여기에 통과를 시킬게요. 이렇게 통과를 시키고, 미세먼지 센서는 통과시키지 말고 여기에 있는, 보면 여기 이 부분 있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나중에 고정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이제 미세먼지 필터는 통과시키지 말고 상태로 놔두고 팬모터만 우리가 색을 기억을 좀 해놨다가 이제 여기에 통과를 좀 시킬게요. 여기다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얘는 안 들어가니까 잠시 여기 색을 좀 기억을 해놨다가 이 색깔을 선생님은 검은색은 초록색이 연결돼 있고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빨간색은 갈색이 연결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잠시 뺐다가 여기에 이렇게 통과를 시키고 시켜서 아까 연결되어 있던 초록색과 갈색을, 초록색은 선생님이 아까 검은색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갈색을 이렇게 두 개를 연결을 해줬어요. 자, 그래서 먼저 이 상태에서 다 선 두 개를 이렇게 통과시킨 다음에 여기에 선 두 개를 이렇게 통과시키고, 그리고 나서 미세먼지 필터를 선을 이렇게 좀 집어넣어서 넣으면서 선을 집어넣으면서 여기에 이렇게 고정을 시킬게요. 여기서 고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자, 보면은 여기 선이 약간 빠져나갈 수 있게끔 여기 틈이 살짝 나 있어요. 이 틈이 살짝 나 있다고 이쪽으로 선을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렇게 꼽아주면 되는데, 이거 일단 기본적으로 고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고정이 잘 안 되는 부분을 우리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이 있는 가지고 있는 스티커, 스티커를 가지고 각자 고정을 이렇게 시켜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나중에 스티커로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자, 이렇게 하면은 거의 한 중간 정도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나머지 선들을 다 넣고 아두이노만 이렇게 손을 넣어서, 아두이노 쪽만 손을 넣어서 이제 여기 구멍에 아두이노 충전선이 나오게끔만 해주면 되겠다, 그죠?
이렇게 고정을 시켜버리고 나머지 오엘이디도 그냥 밖으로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끔 해주기만 하면 기본적으로 짜잔 이렇게 됐다 없죠. 그리고 여기서 펜도 사실 이제 한 번 더 통과를 좀 시켜야 되는데, 펜을 우리가 잠시 선만 이렇게 쭉 빼주고 이렇게 선만 빼줘서 여기에 또 통과시켜야겠다, 그죠? 이제 여기에 펜을 이렇게 통과시켜서 지금 여기 이렇게 딱 고정이 돼, 딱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뺐다가 여기 통과를 시켜서 이렇게 그러니까 색깔을 좀 기억해 놨다가 아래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두이노 케이블을 꼽을 수 있는 곳이 여기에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제 나머지 케이블, 오엘이디, 엘이디를 여기에 이렇게 중간에 위치시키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케이블을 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지금 풀과 스티커를 활용을 해서 밑에 부분들을 이렇게 고정시켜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시켜서 전체를 한번 보면 이렇게 선은 밖으로 나와 있지 않고 아두이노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미세먼지 센서는 이렇게 좀 집어넣어서 선을, 선을 집어넣어서 그래서 완성을 이렇게 시켜주면 돼요. 짜잔, 이렇게. 그래서 이 밑에 부분이 이제 풀로 고정시키거나 아니면은 이제 아까 스티커로 이렇게 좀 고정을 시켜서 완성시켜주면 되고, 자, 이렇게 완성이 됐다, 맞죠? 나머지 맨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주, 주어진 부품인 이거, 여기 보면 얘가 아두이노용 십이 볼트 전원선이에요. 그래서 얘는 집에서 이제 이렇게 꼽고 이백이십 볼트에 꼽고 얘를 이제 아두이노 여기에 꼽아주면 돼요. 아두이노 우리 아까 이 뺐었던 여기 선, 여기 구멍 있다 없죠? 여기다가 이제 꼽아주면 이제 완성, 끝이에요. 자, 이렇게 꼽아서 이제 주면, 자, 이렇게 해주면 이제 완성이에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